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네. <laughs> 일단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제 멤버분들 이제 입장하셔서 인사하셨는데요. 네, 감독님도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마이 퍼스트 페이지 감독을 맡은 SM 엔터테인먼트 김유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지금 앉아 계신 관객분들은 영화를 다 보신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에스파 멤버분들이 한번 이 관객분들한테 그 개봉을 맞이한 소감 그리고 감사 인사 한번 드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가 이렇게 영화가 된 게 아예 처음이고 이렇게 무대 인사라는 거를 저희가 할 일이 없었을 텐데 이런 기회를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런 영화를 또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재밌으셨어요? 네! 약간 완전 감동적이에요, 좀? 네! 눈물 나요? 네! 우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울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희 또 이런 기회가 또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다음에 하면 또 보러 오실 건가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도 꼭 보고 같이 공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른 멤버분들도 다 멘트 한 번씩 해주시죠.
일단 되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도 티저 보고 엄청 궁금했어요. 저희도 이따가 볼 수 있으면 볼 예정인데요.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요. <laughs> 우리 마이분들이랑 같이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정말 기분 좋고, 우리 다음에 또 이런 재밌는 거 나오면 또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
네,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의 모습이 담긴 저희 영화를 찍게 됐는데 이렇게 한 편으로 담을 수 있다는 거가 정말 영광인 것 같고 또 우리 마이들과 함께 이걸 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 뜻깊은 것 같은데 이 전도 그렇지만 앞으로의 에스파의 행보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우리 마이분들이 많이 못 봐왔던 약간 behind scenes 같은 것들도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모습들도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우리 마이분들 오늘 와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는 에스파가 되겠습니다. Happy Valentine's Day!
네, 감독님께서도 오늘 오신 분들한테 감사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오늘 바쁘신데도 많이들 꽉꽉 채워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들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영화도 많이 많이 더 많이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앞에 뭐 기자분들도 지금 사진 찍고 계신데요. 관객분들도 지금 예, 많이 계시니까요. 그 멤버분들 해가지고 사진 좀 찍고 찍는 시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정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포즈 편하게 취해주시면 예, 하나, 둘, 셋, 세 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자 벗어주세요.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은 마이 구호하겠습니다. 마이.
에릭장 아프지마.
네, 이것으로 무대 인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진 다 찍으셨죠? 네. 네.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네 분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